希望的一天。
<laughs> 개어이없네. 와, 아니 뭐 일단 아, 이거 밈 유래가 대체 뭐임? <laughs> 뭔 춤을.
今天也是充满希望的一天。
<laughs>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<laughs> 초사이언처럼 된대. <laughs> 뭐야, 머리 망쳐. 뭔데 이거? <laughs> 아, 멈추라고? 아, 뭐 짜요짜요 타이쿤 뭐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
我会一直等着你的。
아, 염색이었어. <laughs> 아바타도 있어.
今天也是充满希望的一天。
<laughs> 신형 팔 비트야 이게. 뭔지 알아야겠지. 이 캐릭터가 뭔지 알아야겠지. 문제 버섯머리, 방금 했던 버섯머리 미용실. 이거 사실 약간 버섯 같기도 하고 한국 사람은 약간 초코송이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이 버섯머리에 대해서 알아보자면은 여러분도 은근히 많이 봤잖아요. 중국 어딜 가도 나오는 밈이잖아 이거. 근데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잖아요. 중국에서 굉장히 다양하게 사회 전반적으로 광범위하게 쓰이는 그런 밈인데, 이게 뭐 메신저 막 프사에도 들어가고 에스엔에스 뭐 커뮤니티 짤방으로도 많이 쓰이고, 그냥 완전히 중국에서는 이거 인싸 캐릭이야. 졸라 병신 같은데 병신 같지만 인싸 캐릭이에요. 십오억 중국인의 사랑을 받는. 한국에서 이렇게 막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캐릭터가 뭐가 있지? 뽀로로? 펭수? 누구나 아는 그런 캐릭터? 퀄리티는 같은 퀄리티는 아닌데, 어 라이언, 어 라이언, <laughs> 그런 라이언 괜찮다. 퀄리티는 좀 병신 같지만 그 정도로 많이 사랑을 받죠. <laughs> 참 개웃긴다 씨. 이게 굉장히 대중적인 캐릭터여서 중국 덤붕이들이 이거를 캐릭터로 만, <laughs> 스킨으로도 만들어서 <laughs> 스-, 스킨으로도 만들었어. <laughs> 어, 이런 <laughs> 병신 같지만 <laughs> 뭐 이런, 이런, 이 정도. <laughs> 개쩔죠. 그 스킨 퀄리티 개쩔지. <laughs> 그 검신인가? <laughs> 아, 개 또라이 같아. 던파에서도 애들이 막 스킨을 직접 만들어 쓸 정도로 대단한 <laughs> 인기를 가지고 있죠. <laughs> 처음엔 막 개죽이 이 정도 될 것 같은 그 정도라고 생각했는데, 개죽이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개죽이 아니고 저작권이 있더라고 이게 보니까. <laughs> 저, 이 검색해보니까 회사 이름이 모기 만화거든요. 이 모기 만화라는 회사에서 자기네 만화 캐릭터를 베이스로 가지고 이걸 고친 거래요. 이거를 이런 만화 캐릭터에서 나왔대. 던파에서 이거를 콜라보를 했나 보죠. 아마 이렇게 저작권이 있는 캐릭터니까 뭐 인터넷 밈이라고 해서 텐센트 뭐 네오플이 이거를 막 지들 좆대로 하진 않았을 것 같고 아마 여기랑 콜라보 정식으로 했을 것 같아. 아마 이모티콘 막 주는데 막 이모티콘 내용이 힘 좀 내봐, 힘 좀 써봐. 이거는 뭐야, 뭐 레이드 갔는데 막 날먹 새끼들이 야 딜러 힘 좀 내봐 뭐 이런 거지. 이거 얼굴 빨개진 거는 쳐다보지 마, 나 그냥 날먹이란 말이야. 어? 나 날먹이라고 꼽주지 말라고. 뭐 이거는 응애 애기 왔죠. <laughs> 날먹 날먹 애기 왔죠. <laughs> 뭐 놀릴 때 쓰는 거겠죠. 누가 뭐 레이드 하다 막 실수하고 그러면 <laughs> 놀리라고 있는 거고. 다 널 위해서야. 내가 제일이야. 이거 보면 알겠죠? 이거 선글라스랑 리본 초붕 너무 예뻐. 이거 그거 블라썸. 얘는 샤란이죠. 정신 차려. 히만 랄랄라. 귀엽지? 중국 생활 언제부터 했지? 이천십사 년이었으니까 그때부터 봤었고 그 이전에도 있었던 거예요. 이게 처음 봤을 때는 개씨 병맛 이게 뭔 병신 같은 거지 뭐 이러 이랬었는데 저는 몇 년을 계속 살았잖아요. 살다 보니까 익숙해져 가지고 나름 좀 귀여운 구석도 있는 것 같아요. 세뇌가 이렇게 무섭습니다, 여러분. 각성기 컷신도 있죠. 뭐 귀검사, <laughs> 여기검사, 격투가, <laughs> 건어, <laughs> 난마법사, 굽다. 어, 졸라 개 충격적이야. 와. 홀리, 세라핌, 도적, 팔라딘, 다크랜서. 이거 뭐야? 총검사. 그다음 빵땡이 까는 거지? 세리아. 야, 할망구 어디서 나온 거지? 이거 모르겠다. 블라썸. 아, 뭐 이렇게 뭐 카드도 있고. <laughs> 병, 병맛, 병신 같아. 얼굴 표정 참.
<laughs> 이거는 이게 뭐야? 이게 등에 가위 메고 있고 미니게임 했던 거 딱 거기서 온 거라는 거 알 수 있죠? 이거는 뭐야? 모르겠다. 넘어가. <laughs> 아, 몰라도 돼. 얼굴 표정이 너무 기괴한데. <laughs> 배틀메이지. <laughs> 어, 아바타도 나왔죠. 아바타. 아까 세라샵에서 봤죠? 아바타. 이천팔백팔십팔 세라. 이거 하나로 한 오천육백 원? 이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딱 그 정도 될 것 같아. 팔 비트 대갈통 치고 좀 비싼 편이죠. 아바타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<laughs> 생겼어. 팬더 대갈, 팬더 대갈통도 있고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팬더가 있고 무기 아바타도 있죠. 나름 진짜 미용실 컨셉 맞죠? 이거 헤어드라이어 있고 거울 있고 빗, 그 다음에 면도칼, 얘도 거울이고 가위, 바리깡, 빗, 가위, 바리깡 뭐 이런 식으로 무기 아바타도 있고. <laughs> 자, 그래서 이게 일 세대, 팔 비트 일 세대가 이렇게 생겼고, 그 다음에 팔 비트 이 세대 지금 한국에 주고 있죠. 중국엔 이미 작년에 나왔던 거고. <laughs> 그래서 얘가 팔 비트 삼 세대입니다. 여기 검사 격투가 <laughs> 병신 같아. 여거너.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런 댓글 되게 많이 달렸어요. 웃기다라고 하는 애들도 있었고, 이걸로, <laughs> 이걸로 신청하면은 강퇴한다, 차단한다, 이런 댓글도 졸라 많았어. <laughs> 이거 팔붕이, 팔, 팔, 아, 북닥이네, 북닥. 북닥. <laughs> 졸라 끔찍해, 씨발. 이 버섯머리 이 표정의 유래가 한국 사람이래, 애들 말로는. 이 사람 누군지 알겠어요? <laughs> 최성국 씨, 배우 최성국 씨. <laughs> 이게 한국에서 한 이십 년 전에 나왔던 영화죠. 이거 그 거의 이십 년 됐지. 어? 옛날에 이 영화가 나오고 중국에서도 되게 인기를 끌었나 봐요. 되게 약간 어린애들이 다 알아, 이 영화를. 다 봤대. <laughs> 김관장 대 김관장 대 김관장. 얘도 알고 있어. 이 영화가 최성국 씨가 이게 하하하하 하는 게 이게 중국에서 밈이 된 거야. 사실은 그냥 이게 뭐 그냥 뭐 얼굴 표정만 비슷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. 근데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최성국 씨 본인이 중국 사이트에 회원가입해가지고 직접 등판을 하- 해서 이걸 인증을 한 거야, 자기라고. <laughs>
直播，你想要吗？
본인, 본인이 직접 인증을 했어, 중국 사이트에서. <laughs> 이거 던파에서 약간 그 만화 회사에도 그 콜라보를 정식으로 해야겠지만 이거 최성국 씨한테도 초상권 지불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 버섯머리랑 팬더가 대, 대단히 여러 가지 형태로 변형이 됐대. 되게.
Hulk's collection plate is never empty. <laughs>